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오늘은 행복한 분갈이 시간이에요. 요 아이들은 음, 오늘의 <laughs> 요 아이들은 금이에요. 국민금. 요 아이는 온슬로우 금이에요. 요 온슬로우 금. 요 아이 지금 요 아이는 데려다 놓은 지 사월 구일날 데려왔네요. 한 한 달쯤 됐는데 요 keeping장에서 이렇게 가해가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고 있는 요 메비나 금 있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버클리 금입니다. 요 버클리 금도 잎장 라인이 핑크핑크하게 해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고 있어요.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요 아이 버클리 금. 그리고 요 아이는 브론즈 금입니다. 요 브론즈 금도 자구가 막 나오고 있어요. 여기 하나, 둘, 셋, 넷, 여기까지 해서 오두 근생이에요. 나름 오두 근생 버클, 아니 뭐죠? 브론즈 금 있고요. 요 아이는 수연금입니다. 요 수연금은 목도리 두르듯이 뺑 돌아서 이렇게 하고 있는 요 수연금은 요 아이는 만원이었네요. 지금 요, 요 아이들은 전부 다 스피드 다육에서 왔고요. 요 아이들 국민금만 <laughs> 제가 모았습니다. 오늘의 컨셉은 국민금 분갈이입니다. 첫 번째로 요 아이는 버클리 금인 거고요. 요 아이는 보니까 거의 <laughs> 어, 완전히 거의 상토예요. 어, 피트무스? 피피코트? 뭐 그런 아이들만 돼 있고요. 요 하얀 거 그 펄라이트가 조금 있고 거의 다 상토인 거고요. 어, 요 아이 너무 말랐어요. 완전. 어우, 안쓰러워라. 완전히 뿌리도 바짝 말라 있고요. 요 잎장도 너무 말라 있네요. 요 아이 분갈이하고, 아이고 그래도 뿌리는 엄청 튼실하죠. 대박. 뿌리가 완전 튼실합니다. 오, 이런 뿌리 보면 너무 예쁘죠. <laughs> 뿌리도 예쁘대. 이젠 하다 하다 뿌리도 예쁘다고 하는 러블리입니다. <laughs> 다음에는 온슬로우 금도 어, 한번 빼볼게요. 제가 분갈이를 해줘야지 해줘야지 하면서 아이들을 굶겼습니다. 완전히 <laughs> 무슨 논바닥이 쫙쫙 갈라지듯이 갈라지고 있습니다. 제가 농부의 딸이라서 <laughs> 비유도 논바닥이래. 너무 웃기나요? 그럼 뭐라고 할까요? 거북이 등, 거북이 등이 갈라지듯이 좀 세련되게 거북이 등이 <laughs> 갈라지듯이 갈라집니다. 아, 웃겨. 말해놓고 웃기네요. 아무튼 너무 말랐어요. 너무 말랐어요. 하나같이 아이들이. 그리고 여기 keeping장이요. 저희 제가 십이월에 여기 keeping장으로 새로 이사를 왔잖아요. 여기 keeping장이 바람이 얼마나 잘 부는지 너무 건조합니다. 금세 말라요. 뭐를 해놔도 물을 줘도 금세 말라요. 다육이한테는 최적의 조건인 것 같긴 한데 너무 건조해요. 바람이 진짜 잘 불어요. 지금 오늘 어린이날이라 어, 신호 형님이랑 고모부랑 어머님 이렇게 놀러 왔습니다. 저의 키핑장에. 지금 저쪽 휴게실에서, 휴게실에서 커피 마시면서, 어, 담소를 하고 있어요. 저는 커-, 커피 같이 마시다가 저는 분갈이 하러 이쪽으로 왔네, 왔거든요. 어머, 어머님이 잘 모르시는 어머님이 야, 여긴 바람도 좋고 햇볕도 좋다. 그래서, 그래서 다육이한테 좋은 거예요, 어머님? <laughs> 그랬더니 그런 거냐면서. 음. 요 브론즈 금이 예전에는 그 종자포트에 조그만 게 오천 원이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요 화분 구 센티미터 화분인가요? 요 화분에 있고 이렇게 자구도 많이 달았는데 오천 원이었어요. 그래갖고 요 아이도 또 냉금 데리고 왔습니다. 제가 금 다육이만 이번에 <laughs> 같이 모아갖고 같은 화분에다가 심어주려고요. 왠지 뭔가 통일감이 있으면 예뻐 보이지 않을까 해서 같은 화분에다가 나란히 심어주려고 오늘은 요 국민 금 아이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우, 귀여워. 너무 귀엽죠? 다음에는 제가 좋아하는 수연금입니다. 수연금. 아니죠. 제가 좋아하는 수연인데 제가 생각해보니까 여지까지 제가 수연을 좋아해서 수연을 정말 여러 개 키우는데 금을 안 키우고 있었어요. 금을. 그래서 이번에 또 가격 착한 금, 요 아이가 만 원이었어요. 제가 자꾸 다육이를 자꾸 데리고 오는데 이번에는 좀 제가 없는 다육이 위주로 데리고 온다고 데리고 온 게 이래요. <laughs> 수연이 너무 이뻐요. 저는 수연이 너무 예쁜데 요즘 수연 가격이 올랐다고 향원이 언니가 저랑 얘기하다가 야, 수연이 좀 그만 예쁘다고 해. 자기가 자꾸 수연이 예쁘다고 하니까 수연이 가격이 자꾸 오르잖아. 그래서 네? 아니, 수연이가 이뻐서 이쁘다고 하는데 설마 저 때문에 가격이 올라요? 그랬더니 자기가 맨날 수연이 보여주면서 수연이 예쁘다고 하니까 수연이 가격이 자꾸 많은 사람이 찾으니까 가격이 자꾸 올라가지. 그래갖고 아니에요. 수연이가 예쁘니까 예쁘다고 하는 거고 설마 저 때문에 가격이 올라가겠어요? 수연이가 예쁘니까 올라가는 <laughs> 거지. 그랬답니다. 오늘 통화 내용이었어요. 오늘 오전에 향원이 언니랑 전화하다가 수연, 그 얘기를 했습니다. 아유, 예쁘네요. 하엽을 다 떨어졌더니 예뻐요. 지금 백금이라서 지금 색감은 핑크색은 조금 덜 들었어요. 조금 살짝 있긴 있는데 요 수연금도 너무 예쁘죠? 또 예쁘다고 하네. <laughs> 이제 분갈이를 해줄 건데요. 요 아이는 행복한 꽃그릇 한 송이, 한 송이 화분이었던 것 같고요. 살짝 파스텔 톤으로 해서 은은한 화분인 거고요. 지금 여기에다가 제가 어, 내 아이를 색감이 있어서 어떻게 매치를 해줄까. 이번에는 핑크는 요 색깔 해주고, 수연 금은 하늘색, 하늘색 해주고, 버클리 금과 온슬로 하나씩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일단은 브론즈 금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전부 다 깔망을 깔았고요. 깔망을 깔았고 중간 마사를, 배수층을, 이게 이 아이들이 조금 롱분이라서 배수층을 오늘은 조금 더 많이 해주겠습니다. 수연만 빼고 나머지는 배수층을 좀 더 해줄게요. 음, 이 수연, 음. 배합토 넣고요. 너무 머나요? 좀 가까이. <laughs> 지금 네 개 중에서 이 아이가 가장 색감이 화려해서 가장 화려한 아이를 가장 베이직한 톤의 화분에다가 넣어줬어요. 와, 지금 흙도 바짝 말랐습니다. 지금 날씨가 너무 좋아서 제가 흙을 요 통에다가 담아놓고 갔다 왔더니 흙이 바짝 말랐어요. 목초액을 좀 넣어줄 걸 그랬나 봐요. 흙이 너무 말랐어요. 세상에. 완전 봄 날씨입니다. 너무 좋아요, 날씨가. 복토는 가는 마사로 해주겠습니다. 음, 깔끔하네요. 예쁩니다. 예쁩니다.
하나 완성했고요. 다음에는 버클리 금을 해보겠습니다. 버클리 금은 완전 목대 보세요. 목대 완전 튼튼하죠? 완전 뿌리 짱짱한 목대를 하고 있는 버클리 금이에요. 제가 금다육이를 특별히 막 선호하거나 금다육이를 사야겠거나 모아, 모아야겠다 이런 생각 없었는데 촬영 갔다가 하나하나 예쁜 애 데려다가 놓고 나서 보니까 금다육이가 이렇게 모아졌어요. <laughs> 제가 특별히 금을 좋아하거나 음, 금테크 뭐 이런 거 한대잖아요. 그런데 그런 거는 뭐 고가의 창, 창금들이고 요 아이들은 워낙 가격 착한 국민금이라서 요 버클리 금도 군생은 꽤 가격이 있는데 요 아이는 외두라서 가격도 엄청 착해요. 오천 원밖에 안 했어요. 요 아이는 버클리 금, 버클리 금도 완성입니다. 다음은 수연금 하겠습니다. 깔망이랑 마사는 아까 다 해놨고요. 요 수연금은 뺑 돌아서 자구를 달고 있고요. 적심인 줄 알았는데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적심도 아니고 자연군생이었어요. 대박. 자연군생 수연입니다. 수연금. 목대도 완전 꿀벅지를 하고 있네요. 수연금은 까다롭지 않겠죠? 아무래도 금 다육이들은 강한 햇볕보다는, 너무 강한 것보다는 하루에 햇볕 한 서너 시간 정도 해주고, 한여름에는 또 화상 입을 우려도 있으니까 반그늘 이런 데서 키우면 좋지 않을까요? 아니면 차광막, 한낮에 뜨거울 때는 차광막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키핑장은 워낙 시설, 시설이 잘 되어 있어서요. 낮에는 차광막이 된답니다. 차광막, 지금은 현재 십 퍼센트 차광을 했어요. 아주, 아주 햇볕이 강하지 않아서 지금은 현재 십 퍼센트 차광만 했어요. 저희 키핑장은 아직 뭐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요런, 요런 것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아직 오월이라서 그런지 십 퍼센트 차광만 한, 음, 스크린을 하고 있답니다. 음, 깔끔해요. 요 화분은 은은한 파스텔 톤으로 되어 있어서 좀 고급스러워 보이죠? 은은한 빛감으로 되어 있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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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어. 요 아이는 수연금 이름표 꽂아주고 다음에 마지막으로 온슬로우 금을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목대가 짧은 아이들은 넓적하고 낮은 화분 요런, 요런 고정관념이 있었는데 요즘 향원이 언니한테 다니면서 꼭 그렇지 않고 롱분에다가 높게 꼭 뭔가를 받쳐주는 듯한 귀한 대접을 해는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꼭 목대가 없는 아이도 롱분에다가 심으면 굉장히 멋스러워요. 그래서 오늘 선택한 거예요. 지금 목대 있는 애는 수연밖에 없고 버클리금, 브론즈금, 요 온슬로우 금은 목대가 있진 않지만 제가 조금 살짝 롱분에다가 음, 해주고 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선택 안 했을 화분인데 <laughs> 향원이 언니한테 배운 거예요. 요 아이도 복토는 소림마사로 해주겠습니다.
오늘은 어린이날인데 키핑장에 사람들이 잘 안 오고 있습니다. 전부 다 가족들과 노나봐요. 저는 오늘 키핑장에 아침 일찍 왔다가 점심시간에 나가서 가족들과 어머님, 아버님, 고모, 고모부, 저희 아들 이렇게 해가지고 아들, 딸 해서 여덟 명이서 외식을 하고 키핑장으로 다 같이 왔습니다. 저희 키핑장 구경하셨어요. <gasps> 이 많은 아이들이 어떻게 관리하냐, 예쁘다 <laughs> 막 그런 거 보고 계셨어요. 이렇게 해서 국민금 아이들 분갈이를 마쳤습니다. 하나씩 볼까요? 이 아이는 버클리 금입니다. 버클리 금, 브론즈 금, 수연금, 온슬로우 금까지 해서 똑같이 <laughs> 요 한 송이 세트 화분에 이렇게 나란히 해줬는데 은은하고 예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분갈이 해놓고 음, 백 퍼센트, 백십 퍼센트 만족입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오늘 분갈이 영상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티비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